당신이 자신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늘어지고 미루고 변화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말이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평범한 일상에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똑같은 커피를 마시고 똑같은 루틴을 반복하면서 언젠가는 뭔가 달라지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리자면 그런 변화는 절대 저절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런 여러분을 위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열두 가지 핵심 원칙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원칙들은 달콤한 위로나 부드러운 격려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 내면의 게으름뱅이를 깨워 화나게 만들 냉혹한 현실과 조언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없었다면 분명히 뭔가 잘못하고 계시거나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방법이 틀렸을 겁니다. 좋은 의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실행력과 냉철한 자기 분석, 그리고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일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많은 자기 개발서를 읽고 유튜브 영상을 보고 동기부여 명언들을 저장해왔겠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죠. 왜 그럴까요? 정보는 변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행만이 유일한 답이에요. 첫 번째 원칙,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는 걸 받아들이세요. 그 누구도 여러분을 구하러 오지 않을 겁니다. 부모님도 아니고 친구들도 아니고 어떤 기적 같은 기회도 찾아오지 않죠. 여러분 자신이 바로 구조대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고 인생의 모든 부분에 대한 소유권을 가져야 합니다. 심지어 부끄럽고 지저분하고 창피한 부분까지도 말이죠. 더 이상 다른 사람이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세요. 경제적 문제든 인간관계 문제든 건강 문제든 모든 것의 해결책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이 문제를 만들었다면 그건 여러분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책임을 진다는 건 자신을 탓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반응과 다음 행동, 태도와 습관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는 걸 깨닫는 겁니다. 책임감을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은 피해자에서 창조자로 변합니다. 더 이상 상황의 노예가 아니라 상황을 만드는 주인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진정한 힘의 시작이에요. 누구도 여러분의 허락 없이는 여러분을 불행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무겁게 느껴질 수 있어요. 모든 걸 혼자 해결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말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책임감이 여러분에게 엄청난 자유를 가져다 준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원칙, 목표보다는 기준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목표는 누구나 세울 수 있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겠다. 책을 삼십 권 읽겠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말하는 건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정말 여러분의 기준인가요? 아니면 그냥 헛된 꿈일까요?
여러분의 인생은 목표 수준까지 올라가지 못합니다. 대신 기준 수준까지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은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다만 자신이 용인하는 수준의 사람이 될 뿐이죠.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최소 기준을 높이세요. 새벽 다섯 시 기상을 당연한 일상으로 만들고 일관성을 협상 불가능한 원칙으로 삼으세요. 운동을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 사항으로 만들고 독서를 취미가 아닌 생활 습관으로 정착시키세요. 이게 바로 기준의 힘입니다. 목표는 달성하면 끝이지만 기준은 평생 여러분을 따라다닙니다. 목표는 미래의 일이지만 기준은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행동을 결정하죠. 성공한 사람들은 높은 목표를 가진 게 아니라 높은 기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기준을 높이는 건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허용했던 나태함이나 변명들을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아야 하니까요. 하지만 그 불편함이야말로 성장의 신호입니다. 편안함 속에서는 절대 진화할 수 없거든요. 세 번째 원칙, 동기부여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버리세요. 성공하는 사람들이 항상 동기가 충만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동기는 거짓말입니다. 필요할 때는 사라지고 원하지 않을 때 나타나죠. 그리고 보통 틱톡이나 도파민에 취해서 말이에요. 정말 효과적인 건 규율과 구조, 그리고 의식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루할 정도로 일관되게 만드세요. 그러면 결과는 놀랍도록 인상적일 겁니다. 동기부여는 아마추어들이나 찾는 거예요. 진짜 전문가들은 시스템에 따라 움직입니다. 동기가 있을 때만 행동한다면 여러분은 평생 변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동기라는 건 변덕스럽고 예측할 수 없는 감정이거든요. 오늘은 있다가 내일은 사라지고 월요일에는 충만하다가 금요일에는 바닥을 칠 수 있어요. 하지만 시스템과 루틴은 다릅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의 기분과 상관없이 작동해요. 비 오는 날에도, 피곤한 날에도, 스트레스 받는 날에도 여러분을 앞으로 밀어줍니다. 시스템은 감정보다 강하고 동기보다 지속적이에요. 규율을 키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작은 약속부터 시작해서 그것을 지키는 거예요. 매일 물 이 리터 마시기, 십 분 명상하기, 책 한 페이지 읽기 같은 아주 기본적인 것들부터 시작하세요. 이런 작은 승리들이 쌓이면서 더 큰 규율로 발전하게 됩니다. 네 번째 원칙, 시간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제대로 활용하세요. 예전에는 시간을 강물처럼 흘러가는 것으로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시간은 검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검으로 자신을 찌르고 있어요.
인생을 바꾸는 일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계신가요? 인생을 바꾸는 것에 대해 생각하는 데는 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쓰시나요? 생각하는 시간이 실행하는 시간보다 더 많다면 그건 이미 문제의 신호입니다. 시간을 무기로 활용하세요. 추적하고 존중하세요. 실제로도 그렇거든요. 시간을 낭비하는 건 미래의 자신에게 중간에 그만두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에 세 시간씩 에스엔에스에 쓰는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으로 일 년에 천 시간 이상을 투자할 수 있어요. 이 시간이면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사업을 시작하고 전문 기술을 익힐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가 아니라 시간 투자를 해야 해요. 관리는 수동적이지만 투자는 능동적입니다. 매 시간마다 이 시간이 미래의 나에게 어떤 수익을 가져다 줄까? 라고 물어보세요. 답이 아무것도라면 그 시간을 다른 곳에 투자하세요. 시간을 추적하기 시작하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의미 없는 일에 쓰고 있다는 거죠. 유튜브 쇼츠 보기, 의미 없는 대화, 결정을 미루며 고민하는 시간들이 하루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다섯 번째 원칙, 지루함이야말로 늘 승리합니다. 사람들이 왜 자신의 삶을 바꾸지 못하는지 아시나요? 진짜 변화는 엄청나게 지루한 반복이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광고도 없고 드라마틱한 순간도 없고 멋진 폭죽도 터지지 않아요. 그냥 일찍 일어나는 것, 탄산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것, 똑같은 운동을 계속 반복하는 것 뿐이죠. 여러분은 영화 같은 장면을 기대하시겠지만 실제 성장은 이상한 배경음악이 깔린 느린 느린 몽타주에 가깝습니다. 지루함을 받아들이고 극복하세요. 제국은 지루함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로마도 하루아침에 건설되지 않았고 아마존도 처음에는 차고에서 책 파는 지루한 일부터 시작했어요. 현대사회는 우리를 지속적인 자극에 중독시켰습니다. 십오 초마다 새로운 콘텐츠, 알림, 메시지가 쏟아져 들어오죠. 그래서 오 분만 조용히 앉아 있어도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성취는 이런 지루한 순간들에서 나와요. 지루함을 견디는 능력을 기르세요. 명상을 하거나 긴 산책을 하거나 휴대폰 없이 시간을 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견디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 능력이야말로 깊이 있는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핵심 근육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의 일상을 들여다보면 대부분 놀랍도록 규칙적이고 반복적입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운동을 하고 같은 루틴을 따라가죠. 겉에서 보기에는 지루할 수 있지만 그 일관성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섯 번째 원칙, 여러분 안의 약한 모습을 완전히 삭제해야 합니다.
인생이 비디오 게임이고 여러분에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기본적으로 패배하는 버전과 야수 모드 버전 말이죠. 여러분이 내리는 모든 결정은 이 둘 중 하나에게 힘을 실어주는 겁니다. 운동을 건너뛰는 것, 인스타그램에 더 많은 시간을 쓰는 것, 나중으로 미루는 것, 이런 행동들은 모두 약한 자신에게 연료를 공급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임무는 명확합니다. 그 약한 놈을 굶겨 죽이세요. 행동으로 죽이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위험한 사람이 되는 습관으로 대체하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물어보세요. 오늘 어떤 버전의 나를 선택할 것인가? 약한 버전은 변명을 찾고 쉬운 길을 택하고 불편함을 피하려고 합니다. 강한 버전은 어려운 일을 먼저 하고 두려움을 직면하고 성장하기 위해 고통을 받아들여요. 작은 결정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정체성을 만듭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선택하는 것, 패스트푸드 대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 넷플릭스 대신 책을 선택하는 것. 이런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완전히 다른 사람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약한 자신을 없애는 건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수년간 쌓아온 습관과 패턴이니까요. 하지만 매일 조금씩 한 번에 하나씩 더 강한 선택을 해나간다면 분명히 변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일관성이에요. 가끔 완벽한 것보다 항상 좋은 게 낫거든요. 일곱 번째 원칙, 정신적 자산을 보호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쓰레기통이 아니에요. 그러니 온갖 쓰레기 정보나 뉴스, 가십, 독성 있는 사람들, 부정적인 자기 대화가 머릿속에 자리 잡도록 두지 마세요. 마약 중독자를 거실에 들여놓지 않을 텐데 왜 독성 있는 생각들이 뇌 속에서 무료로 살게 내버려 두나요? 입력되는 정보를 보호하세요. 마음에 무엇을 먹이는지 신경 쓰세요. 팟캐스트든 책이든 소셜 미디어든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깨끗한 마음이 깨끗한 인생을 만들어냅니다. 하루 종일 부정적인 뉴스를 보고 불평불만만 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만드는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당연히 우울하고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정보들이 여러분의 뇌를 독성으로 가득 채우는 거죠. 대신 마음에 영향이 되는 콘텐츠를 섭취하세요. 교육적인 팟캐스트, 영감을 주는 책, 성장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 말이에요. 부정적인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고 여러분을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정신적 환경을 정리하는 것도 물리적 환경을 정리하는 것만큼 중요해요. 지저분한 방에서는 명확한 사고가 어렵듯이 지저분한 마음에서는 명확한 결정을 내리기 어렵거든요. 정기적으로 마음의 대청소를 하세요. 명상이나 일기 쓰기, 자연 속 산책 같은 활동들이 도움이 됩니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마음속 잡음을 줄이고 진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조용한 마음에서 가장 현명한 결정들이 나오거든요. 여덟 번째 원칙, 행동이 먼저고 명확함은 그 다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동을 취하기 전에 완벽한 계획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명확함은 생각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행동에서 나와요. 모든 걸 머릿속으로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시작하고, 움직이고, 만들고, 부수고, 배우고, 조정하고 반복하세요. 처음에는 지저분할 겁니다. 괜찮아요. 지저분하게 두세요. 혼란스러움은 발전의 대가거든요. 답을 원하시나요? 행동을 통해 얻으세요. 완벽한 사업 계획을 세우려고 육 개월을 보내는 것보다 불완전한 계획으로라도 시작해서 시장에서 배우는 게 훨씬 가치 있어요. 분석마비라는 게 있습니다. 너무 많이 생각하고 분석해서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죠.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고, 완벽한 기분을 기다리다 보면 평생 기다리기만 하게 됩니다. 완벽한 때는 절대 오지 않거든요. 대신 충분히 좋은 상태가 되면 시작하세요. 팔십 퍼센트 준비됐으면 출발하는 거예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가면서 배우고 채워나가면 됩니다. 실제로 해보기 전까지는 절대 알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론과 실전은 완전히 다른 세계거든요. 행동하면서 배우는 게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열 배는 빨라요. 실패를 통해 얻는 교훈이 책에서 읽는 지식보다 훨씬 깊이 있고 실용적이에요. 그러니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단 시작하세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정말 맞거든요. 아홉 번째 원칙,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바보처럼 보일까봐 두려워서 몇 가지 일을 포기한 적이 있으신가요? 목소리를 줄이고 꿈을 축소하고 뭔가를 올리는 걸 망설인 적은 몇 번이나 되나요? 사람들이 나를 비판하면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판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에 대한 불안함 때문에 너무 바빠서 여러분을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의견이 여러분의 통장 잔고나 자존감을 높여주지는 못했어요. 다른 사람들의 승인을 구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들에게 자신의 힘을 넘겨주는 거예요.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의 의견에 의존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삶은 정말 피곤하고 불행해요. 진정한 자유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물론 예의와 배려는 필요하지만 자신의 꿈과 목표를 포기할 정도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중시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사는 거거든요. 열 번째 원칙. 고통을 힘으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그 아픔까지도 말이에요. 누구에게나 슬픈 이야기는 있습니다. 아버지 문제, 배신, 상처, 실패, 불안, 가난. 우리 모두 상처를 안고 살아가죠. 그런데 여러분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어요. 고통을 변명으로 삼거나 기회로 만드는 거죠. 계속 울고 피해자 행세를 해도 됩니다. 아니면 악역의 탄생 스토리처럼 무기로 만들 수도 있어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의 고통은 생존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그것을 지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연료로 만들어 보세요. 고통은 선택적이지 않아요. 누구에게나 찾아오죠. 하지만 고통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고통에 압도되어 무너질 수도 있고 고통을 성장의 연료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똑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오거든요. 가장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큰 고통이나 시련을 겪은 경험이 있어요. 그들은 그 고통을 원동력으로 삼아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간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 겪은 모든 어려움들이 여러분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었을 겁니다. 과거의 고통을 현재의 힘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때 그 일이 없었다면 지금의 내가 없었을 거야 라고 생각해보는 거예요. 고통이 여러분에게 준 교훈들, 강인함, 공감 능력, 회복력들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하세요. 열한 번째 원칙, 가짜 바쁨을 없애고 무자비한 집중력을 키워야 합니다. 요즘 이상한 질병이 퍼지고 있어요. 가짜 허슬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죠. 실행보다는 끊임없는 리서치만 하는 것, 움직이기는 하지만 결과는 없는 것, 일하면서도 사 분마다 휴대폰을 확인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쁘다는 것과 생산적인 것은 다릅니다. 멀티태스킹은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방해 요소들은 여러분의 변화를 가로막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목표 하나만 선택하세요. 정말로 여러분의 인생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는 무언가 말이에요. 그 목표를 위해 시간을 확보하세요. 마치 목숨이 걸린 것처럼요. 그 목표에 도움이 되지 않는 모든 앱과 사람, 활동을 없애버리세요. 물론 재미있는 밈 하나둘은 놓칠지도 모르지만 대신 추진력과 명확함, 그리고 결과를 얻게 될 겁니다. 그게 도파민 천 개만큼의 가치가 있어요. 현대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주의력 분산이에요. 우리는 동시에 너무 많은 것들에 신경을 쓰려고 합니다. 이메일, 메시지, 소셜미디어, 뉴스, 넷플릭스까지. 뇌가 계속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면서 깊이 있는 작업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진짜 성과는 깊은 집중에서 나와요. 한 가지 일에 완전히 몰입할 때 창의성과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의도적으로 방해 요소들을 차단해야 해요. 휴대폰을 다른 방에 두고 알림을 끄고 정해진 시간에만 이메일을 확인하는 거죠. 열두 번째 원칙, 결과가 아니라 정체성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여러분은 복근이나 사업, 자신감, 평화를 원하시겠지만 정체성이 여전히 나는 게으르고 망가져 있고 불안하고 평범하다고 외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은 그 각본대로 흘러갈 겁니다. 변화가 단순히 목표에 그친다면 지속될 수 없어요.
그것이 여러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깨달음이 되어야 굳어집니다. 그러니 더 많이 읽고 싶어요 라고 말하지 마시고 저는 독서가입니다 라고 하세요. 건강한 음식을 먹고 싶어요 대신 저는 쓰레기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라고 하고 말이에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대신 저는 돈을 정말 잘 다룹니다 라고 말하세요. 정체성이 동기를 만들고 의지력을 대체하며 영구적인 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믿는 사람에 따라 행동하게 되어 있어요. 정체성을 바꾸면 습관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정체성을 바꾸는 건 하루아침에 되지 않아요. 작은 행동들을 통해 새로운 정체성을 증명해 나가야 합니다. 운동선수가 되고 싶다면 운동선수처럼 행동하기 시작하세요. 기업가가 되고 싶다면 기업가처럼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나는 누구인가 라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날 하루 그 정체성에 맞는 행동을 하나 이상 하세요. 이런 작은 증거들이 쌓이면서 새로운 정체성이 굳어지게 됩니다. 정체성이 바뀌면 모든 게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열두 가지 냉혹한 현실을 들으셨습니다. 이 중에서 불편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다면 바로 그것들이 여러분이 가장 더 다뤄야 할 부분들일 거예요. 변화는 편안한 곳에서는 일어나지 않거든요. 이 원칙들을 모두 한 번에 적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하지만 일관되게 적용해 나가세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이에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해나간다면 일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 계속 같은 자리에서 변화를 꿈꾸기만 할 건가요? 아니면 불편함을 받아들이고 진짜 변화를 시작할 건가요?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